유난히 눈시울이 많이 뜨거워졌습니다. 금년이 이천십구 년이죠. 음, 딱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천구백십구 년 어, 예, 삼일 운동이 있었고, 예, 독립운동이 있었지요. 저는 그분들을 생전에 만나본 적이 없지만 그분들 이름 한 분 한 분들을 생각하며 기억할 때 왜 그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 교단에서는 지난주에 삼일, 그 삼일절 백 주년 기념주일을 지난주에 공식적으로 드렸는데 우리 교회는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번 주 중에 그 영화를 유관순, 그, 어, 항거 유관순 이야기인가요? 그 영화를 갑자기 보자고 그래서 그 영화를 갑자기 예매하고 그날 보게 됐습니다. 어렸을 때 위인전으로 만났던 유관순 열사, 그렇게 만났던 유관순 그분을 서대문 형무소라는 그, 그 안에서만 조명됐던 그 영화를 보면서, 어, 많은 걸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 한국 나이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제가 생각하면 서울에서 이미 독립운동 삼일절에 독립운동을 하시고 아마 내려왔을 것 같아요. 내려와서, 어, 숨어 있으면서 교회에서 태극기를 준비하고 그러다가 이제 병천이죠. 그 아우내 장터에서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유관순 열사께서 독립운동을 합니다. 대한독립만세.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돌아가시고 오빠와 본인이 잡히게 되죠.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제가 잊고 있었던, 아, 그렇지, 그러셨었지, 제가 잊고 있었던 것이 있었더라고요. 형무소 안에서 일 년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날짜를 잃어버렸잖아요. 돌아오는 일 주년, 부모님이 돌아가신 해요. 다시금 대한독립을 외치고 싶어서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일일 날 그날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합니다. 어떻게 하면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일일을 내가 이 감옥 안에서 기억할 수 있을까? 그리고는 그 날을 기억하고는 그 안에서 만세운동을 합니다. 나라면 인권이 전혀 없었던 그 당시 그 형무소 안에 일제의 총칼이 있었는데 나라면 감옥 안에서 만세운동을 했을까? 전 대답을 못하겠더라고요. 밖에서 내가 대한독립은 외쳤을 수 있겠지만 내가 그 감옥 안에서라도 나도 했을까? 어, 유관순 열사는 돌아보면 모진 고문을 결국 이기지 못하고 출옥 예정일 이틀을 앞두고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때 나이가 한국 나이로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 오늘날 고등학교 일 학년 나이에 한참 영어를 배우고 수학을 배우며 밤늦게 학원을 다니고 있을 그 나이에 어, 대한 독립을 외치고 감옥에 들어가고, 감옥에 들어가서도 그 뜻을 굽히지 않고 적절하게 좀 타협하셨으면 그렇게 고초는 당당하고 그렇게 생존하셨을 수 있었겠지만 출옥을 이틀 앞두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제 안에 이런 질문이 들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 당시 사람들은 유관순 열사의 행동이 어떻게 비춰졌을까? 분명히 틀렸다고는 말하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조금 무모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을까? 옳다고는 분명히 말하지만 좀 지혜롭지는 못하다고 말하진 않았을까? 또 이런 분은 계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리니까 그냥 의분에 철없는 행동이라고 하지는 않았을까? 저는 과거에 생각하면 유관순 열사 그분의 고통만 생각을 해봤어요. 고문받았던 것 얼마나 힘드셨을까? 영화에서도 이렇게 보면 사람이 여기 손톱 밑에를 찌르는 것이 그렇게 아프다 그래요. 이것이 찔릴 때 막 제 온몸이 막 아프더라고요. 막 온몸이 막 다 아픈 것 같아요. 저는 그런데 그 영화를 보면서 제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유관순 열사의 진짜 눈물을 발견했습니다. 무엇이 가장 힘들었을까요? 고문이었을까요? 분명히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고문보다 더 아픈 눈물이 있었더라고요. 그 영화에 보면 물론 사실을 가지고 했지만 그 중에는 일부 어, 이야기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영화에서 정말 유관순 그 열사의 눈물을 소개하고 있었는데 대사에 보면 이렇게 대사가 나옵니다. 그 좁은 감옥 안에서 그분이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 정당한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알았어요. 저는 제가 목사잖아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막 다 느껴져요. 정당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죠. 나쁜 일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내 젊은 생명을 걸고 내가 이렇게 고초를 당하고 이렇게 정당한 일을 하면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야죠. 하나님의 부재를 그가 경험해요. 함께 옥살이를 했던 동지들이 하나 둘씩 떠납니다. 크지 않은 감옥이지만 그곳에 혼자 덩그리 남아있을 때 동지의 부재, 유관순 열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눈물은 무엇이었을까요? 고문이었을까요? 아니요. 고독이었습니다. 힘들어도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견딜 수 있습니다. 바른 길이지만 함께 가는 동지가 없을 때 몸이 아픈 것보다 이것이 더 아픈 거예요. 정당한 길이기에 주님께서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침묵하실 때 그 어떤 아픔보다 더 힘들지요. 유관순 열사의 인생이 해피엔딩이었으면 우리가 덜 마음이 아플 텐데, 우리도 위로가 있었을 텐데, 그래도 출소를 하시고 아픈 몸이 회복되시고 조국이 강복되는 것을 보시고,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십 대 강국 안에 들어갔는데 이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조국의 모습을 보셨다면 우리도 위로를 받고 그분 또 본인이 했던 이 가, 있는 일이 얼마나 보람되었던가를 다시금 본인도 위로를 받으셨을 텐데, 죄송하지만 유관순 열사는 그의 삶으로서 보면 해피엔딩이 되지 못하셨어요. 추록조차도 못하셨어요. 아픈 몸 한번 제대로 치료받다 본 적이 없어요. 아무도 없는 그 빈 감방에서 고독 가운데 우리 곁을 떠나셨어요. 누구 하나 그를 돌봐주지 않았어요. 그분은 지금으로 말하면 여고생이잖아요. 제가 이만큼 나이가 들고 제 딴에는 제가 믿음을, 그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걸어가는 제가 제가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심정을 가져봐요. 그분 아, 의심이 들지 않았을까요? 본인이 하고 있는 그 길이 내 곁에 점점 사람이 없어지고 떠나고 불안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옳은 줄 알았는데 혹시 내가 괜한 잘못된 일을 하진 않았을까? 대한독립을 외쳤으면 조국이 독립이 되었으면 좋은데 그것이 되지 않았잖아요. 아무런 변화가 있지 않았잖아요. 오히려 본인은 공부도 못하게 되어지고 구금되어지고 결국 우리 곁을 떠나게 되지 않았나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두려워서 다 떠났지 않았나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주어지는 그 고독, 그 고독이 두렵고 무서워서 그 고독을, 고독을 지우기 위해서 떠났지요. 그때 그분은 왜 의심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분은 그 길을 가시더라고요. 오늘 본문에 고독한 길을 걸어간 한 분이 등장합니다. 요셉입니다. 요셉이라는 분은 어렸을 때 동생 베냐민, 동생 베냐민을 어머니께서 낳으시다가 어머니께서 세상을 떠나십니다. 어머니의 부재가 있었어요. 그때 요셉 나이가 얼마나 됐겠어요? 우리로 말하면 초등학교 입학 전인데, 분명히 사람은 어머님을 통하여 받아야 될 사랑의 몫이 있어요. 이건 그 무엇으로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어머니의 부재가 있었어요. 그 고독. 사춘기 때 열일곱 살 때 요셉 형들로부터 버림을 받았어요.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형들로부터. 형들이었으니까 말도 함부로 할 수 있었고 자유롭게 움직였는데 그 형들로부터 버림을 받아요. 형제의 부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생활을 하는데 그 누구도 자기를 믿어주는, 자기 말을 믿어주는 사람 한 사람이 없었어요. 친구란 다 모든 사람이 의심해도 친구란 거짓말조차도 믿어주는 사람이 친구예요. 요셉에게는 자기가 바른 말을 해도 그 애굽에서 아무도 자기 말 하나 들어주는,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친구의 부재. 감옥은 어떤 곳일까요? 감옥은 소망이 없는 곳이에요. 소망의 부재. 요셉은 어렸을 때부터 젊은 시절까지 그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철저하게 고독한 시간들, 고독한 인생이었어요. 어린 시절 어머니 부재로 고독했고, 청소년 시절 형제들, 형제의 부재로 인해서 고독하였고, 청년 시절 친구의 부재로 고독하였고, 그는 소망을 품기에는 너무나도 고독한 인생을 보냅니다. 그에게 운명적으로 주어진 고독이 있었어요. 어머니 부재를 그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형제들이 자기를 버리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 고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든지 이 지긋지긋한 고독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들이 수차 다가옵니다. 거듭되는 유혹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기회를 잘 잡으면 이런 고독을 그는 청산하고 어쩌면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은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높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나는 고독하리라. 내가 이번에 고독을 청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지만 내가 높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나는 고독하리라. 나 요셉 믿음으로 고독한 길을 걸으리라. 그가 결심합니다. 스스로 고독의 길을 걸어갑니다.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고독을 피하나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고독한 길을 걸어갑니다. 요셉을, 그 요셉을 보셨을 때 하나님은 어떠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어떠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칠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칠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기 위하여 하나님은 한 사람을 철저하게 고독하게 하셨다고 고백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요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누군가를 앞서가게 합니다. 누군가를 앞서가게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택한 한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고독한 인생을 걸어갑니다. 요셉이 믿음으로 고독한 길을 걸어간 결과가 무엇일까요? 먼저 그가 땅에서 받은 복이 있죠. 그가 존경받는 인물이 되고 땅에서 통치자가 됩니다. 그가 믿음으로 자원하여 고독한 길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복을 주셨지요? 깨어진 가족이 회복되어졌어요. 오늘 본문이 형들과의 상봉의 장면이에요. 나는 요셉입니다 그랬을 때 요셉의 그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깨어진 가족이 회복되어져요. 회복되어져요. 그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 복을. 그뿐만 아니라 요셉이 믿음으로 고독한 길을 걸어갔을 때 많은 사람을, 지금 흉년이잖아요. 흉년이잖아요. 그런데 이 요셉 한 사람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이 살게 되어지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얼마나 큰 복인가요? 믿음은 고독한 길을 걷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말씀합니다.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믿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보이지 않는 길을 간다는 뜻입니다. 노아 방주를 주님께서 지으라 하셨을 때, 방주를 지을 때 그는 왜 만드는지 보였을까요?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독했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내내 그는 고독했습니다. 아브라함, 그 나이에 주님께서 길을 떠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길을 떠나는데 그 가야 할 바를 알았을까요? 갈 바를 본인이 알지 못하고 갑니다. 그 길이 그는 계속 고독했습니다. 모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디로 가야 할지 그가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순간, 왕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순간 그는 철저하게 고독합니다. 믿음으로 가는 길은 남을 설득하기는커녕 정작 자기 자신에게조차 확신을 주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길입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다 설명이 되지 아니하는 보이지 않는 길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고독하게 걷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받고 애굽의 노예 생활하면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갈 때 하나님은 왜 숨어 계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숨어 계셨을까요? 하나님 이미 그거 다 알고 계셨는데, 보고 계셨는데 요셉이 요셉이 고독한 길을 걸어가야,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받고 요셉이 아픔을 겪으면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눈물 가운데 감옥에 들어가야, 그가 그 고독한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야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누가 가장 아팠을까요? 하나님 아픈 마음이 느껴지나요? 요셉 한 사람, 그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애굽에 있는 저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요셉을 저 고독한 길을 걸어가게 하셨을 때 그 사랑 많은 아버지 하나님, 그 아픈 마음을 느껴지시나요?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니고요, 너무 사랑하셨기에 요셉이 아픔을 겪을 때마다, 그 아픔을 포기하지 않고 고독한 길을 걸어갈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는 뒤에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 겁니다. 모든 진리의 길 돌아보면 고독합니다. 정말 깊은 사랑, 사랑의 길 돌아보면 고독합니다. 누가 그 사랑을 다 알겠습니까? 진짜 믿음의 길 고독합니다. 그런데 이 고독한 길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승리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들은 고독을 두려워하지는 않습니까? 잠시 혼자 있지 못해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 불안함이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가는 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는가, 혹시 이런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수가 함께 가지 않는 길을 혹시 실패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내가 가는 이 고독이 두려워서 많은 사람을 찾아 나서려고 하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 반드시 누군가를 고독한 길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아버지 나라요 아버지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누군가를 유익이 없는 고독한 길로 걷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누군가를 실패한 고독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 고독한 그 누군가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구원이 있습니다. 그 고독한 그 사람이 가정에 있으면 가정에 구원이 있고, 그 고독한 사람이 교회에 있으면 교회가 놀라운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지고, 고독한 그 사람이 있는 그 땅에 많은 사람이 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이 고독한 길을 걸어가는 바로 그 누군가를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고독의 길이 쉽지는 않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고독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독이 축복입니다. 아마 우리가 이 결심을 하고 걸어갈지라도 분명히 위기가 올 겁니다. 이 고독한 길을 떠나고 싶은, 어쩌면 여러 번의 위기가 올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때 어, 이 생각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일제시대 때 고독을 버리고 당시 편안함을 취했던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지금 또 그분들을 정죄하거나 논하고 싶진 않습니다. 조금 또 저는 정죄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충분히 그분들이 왜 그러셨는가 오히려 동감이 갑니다. 유관순 열사를 고문했던 조선 사람 정춘영, 그에게도 어머니가 있었고 그에게도 여동생이 있어서 부양해야 되는 그 의무, 그것 때문에 그가 유관순 열사를 고문했을 때 그는 마음이 편했겠어요? 을사오적 학부 대신 이완용, 내무 대신 이지용, 외부 대신 박제순, 군부 대신 이근택, 농상공부 대신 권중현, 그분들은 이토 히로부미가 제시하는 그 내용을 그래도 조국을 생각해서 조금 수정했어. 그래도 지금 이것이 이것이 그래도 가장 최선이라 생각하고 그분들은 도장을 찍었습니다. 고독을 버리고 조국과 함께하는 고독을 버리고 일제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분명한 것은 그 당시에는 유관순 열사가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이 정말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떠한가요? 지금 그분들이 부러운 사람이 있나요? 그 당시에 조금 더 여유 있게 살았던 그분들이 지금 부러운 사람이 있나요? 그분들이 흠모가 되는 사람이 있나요? 고독을 버렸더니, 고독을 버렸더니 그때는 편안했지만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을 보지 않나요? 우리가 내가 오늘날 고독한 길을 믿음으로 걸으면 하나님께서 내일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십니다. 내가 오늘 내가 걸어가야 되는 고독이 두렵고 무서워서 이 고독을 내가 버리면 내일 내가 부끄럽거나 내가 영원히 후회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믿음으로 내가 고독한 길을 걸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을, 큰 구원을 고독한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를 통해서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그때 그분들이 정찬영 그리고 을사오적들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일제와 손을 잡았던 그분들이 삼십 년 후만 생각해서라도, 삼십 년 후만 생각했더라도 삼십 년 후에 어떤 세상이 오고 오늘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어떤 세상에 어떤 나라가 되는지를 그때 한 번만 생각했더라면 그분들이 그, 그 일을 했을까요? 아니요. 어머니를 부양하기 위해서 차라리 밥을 굶는, 굶은 그 길을 걸어갔을 겁니다. 밥을 굶는 그 길을 걸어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어, 삼일절 백 주년 기념 주일을 맞이하면서 눈물이 참 많이 났습니다. 어, 한 단어가 너무 지워지지 않습니다. 믿음은 고독이라는 것. 고독함이 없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것인가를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담임 목사로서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독함이 두려워 숫자 보면 모이는 교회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부흥이라는 이름으로 고독을 지우려고 애쓰는 교회가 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나를 위해 마지막까지 고독한 길을 걸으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처럼 의와 진리의 길을 고독하게 걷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우리 교회를 이렇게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고독한 교회이나 나중에 부끄럽지 않은 교회입니다 라고. 한 주간 어, 이 믿음으로 당당하게 고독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믿음으로 고독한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고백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